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전에도 말했던 영화 올드보이를 봐보려고 합니다. 상반기 결산 영상에서 올드보이를 봐보고 싶다고 했었고 또 가평 브이로그에서도 올드보이 얘기가 나왔었는데 드디어 봐보려고 합니다. 빠밤. 넷플릭스로 보려고 하고요. 제가 알던 내용이 딱 그 부분이었거든요. 어디 갇혀서 나레이션으로 계속 얘기하다가 냅다 바깥으로 나온 그 스토리 정도만 알아가지고 한번 봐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거 몇 분짜리지? 두 시간? 오케이 오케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어, 기대된다. 아, 그리고 영화 보면서 또 간식 먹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롤케이크랑 우유 준비했습니다. 아, 롤케이크 이런 건 좋아하는데 안에 건포도 있는 게 싫어요. 저는 그래서 항상 빼먹습니다. 제가 만약에 나중에 빵집을 차린다? 그러면은 이런 롤케이크나 그 커피빵, 커피 크림빵에 있는 건포도 다 없애버릴 거예요. 제가 떡집을 차려도 빵집을 차려도 건포도는 안 넣을 겁니다. 음. 씨제이.
이름은 오 대수.
이
오늘만 대충 수습하면서 살자. 이래서 오디에서 거거든. 수습이 안 되잖아.
확실하게 교육시켜놓을게요.
그럼 수고하시고.
왜 멀쩡하네.
멋진 놈인데.
음, 이렇게 사라졌구나. 저였으면 겁나 무서웠을 것 같은데요. 갑자기 친구가 없어졌다? 일단 나라면 친구네 집으로 갑니다. 음. 누가 데려간 건가? 늙은 소년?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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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자, 얘기 좀 해, 너랑. 어?
십오 년이라고 말해줬다면 조금이라도 견디기가 쉬워졌을까? 아니었을까? 옷도 갈아입혀주고 청소까지 해놓고 나갔다. 고마운 놈들이다.
고맙다고?
실종된 오 씨의 생생한 지문이 발견됨으로써.
으, 오, 징그러.
상상인가? 아니.
아이고, 옆방 아저씨는 젓가락 한 짝으로 밥 먹겠구나.
젓가락!
내가 잘근잘근 씹어먹을 테니까.
내가 잘근잘근 씹어먹을 테니까.
문신이 늘어갈수록 젓가락은 짧아진다.
음, 젓가락으로 파는구나.
젓가락이 짧아질수록 벽의 구멍은 넓어진다.
오, 엄청 슬림해졌는디? 오, 진짜 저기 있었네. 내가 여기까지는 알았어. 잠깐만, 십오 년? 그러면 나는 마흔하나? <laughs> 너무 별론데? <laughs> 안경 가져갔어. 어,
말투가 원래 그래요?
티비를 많이 봐서 그런가? 여기 다 그거 있네요. 벽 치면 저렇게 되나 봐. 어, 이, 이걸 이렇게 또 본다고? 오씨, 개 무서워.
몰라요. 가끔 채팅하는 사람이야.
왜 이렇게 먼 집에서 시켜먹는 걸까?
오, 체력 미쳤다. 진짜 여기네. 뭘 뽑는데? 이빨! 아! 어, 수건 빨개졌어. 으, 우와. 이 장면 많이 봤는데. 약간 이 장면 일 대 다수 싸움 장면에서 항상 다수인 팀들은 한 명씩 덤빈다 라는 공식을 잘 알려주는 예죠. 도망가. 건달들이 참 친절하게 싸워주네. <laughs> 어, 쫄았어, 쫄았어. 제발 도망치고 쓰러져줘. 아, 또 사람? 이걸 해내네. 어, 이 사람이 그런가 보다.
잘 가라, 오대수.
우와, 우와,
잘 가라, 오대수.
우와.
잘 가라.
얘네 아파트를 알려준 거야? 어,
쟤 너무 오래 묶어놓은 거 아니에요? 문도 열어놓고 온 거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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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도. 너무 충격인데? 오대수가 쓰레기였을까? 그래서 말이 많다 그랬구나.
경찰 가래. 얘 서울 가서 보자.
와이프랑 얘기. 그게 미도야? 오, 진짜 충격. 오, 오, 이, 아. 아, 아.
사람들이 왜 충격적이라고 하는지 알겠어요. 너무 충격적인데? 우와. 모래알이든 바위덩어리든 물에 가라앉는다는 얘기는 오백 원을 훔치는 거나 사람을 죽이는 거나 둘 다 같은 죄다? 그런 느낌? 오대수가 누나에 대한 말을 한 거는 큰 잘못은 아니지만 결국에는 사람이 죽기도 했고 큰 잘못이 된 거죠. 음, 이런 영화였구나 싶은데요. 오, 일단은 유명한 건 이유가 있다 라는 생각이고요. 굉장히 굉장히 충격적이라는 말밖에 안 나오는데요. 스포 없이 이 영화를 봐야 됩니다. 진짜 친구가 말했던 요만큼의 요만큼만 알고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충격이네요. 이우진은 인내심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십오 년 동안 그렇게 지켜보고 있을 것도 그렇고 또 미도도 지켜주고 있었댔잖아. 이 영화는 해피엔딩도 아니고 새드엔딩도 아니고 그렇네요. 그러면은 오대수는 이제 미도랑 그냥 사랑하며 지내겠지? 그럼 그 사실을 아는 거는 최면술사일 뿐일까? 근데 왜 하필 그때 그랬을까요? 오대수 전학 갈 때 친구한테 얘기를 하는 거랑 납치당하는 상황 사이에 그 때는 뭘 했을까? 그때 뭐 오대수를 지켜보고 있었겠죠. 계속. 충격이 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느끼는 게 많은 영화를 좋아해요. 그래서 혼자 영화 볼 때 딱히 역, 액션 영화나 공포 영화를 찾지 않는 편입니다. 뭔가 그것들은 볼 때는 재밌거든요. 볼 때는 재밌는데 뭔가 남는 게 없는 느낌? 지나고 나서 여운이 없어요. 이런 영화를 좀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이때까지 좀 뭐 로맨스 영화라거나 가족 영화 이런 류들을 많이 봤는데 이거는 장르가 뭐야? 스릴러? 공포? 범죄? 드라마구나. 옛날 영화들이 오히려 좋은 게 많은 것 같아요. 올드보이도 추천? 약간 마음의 준비를 하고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려면은. 아는 게 약이라고 생각하세요? 모르는 게 힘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 반대구나. <laughs> 아는 게 힘이라고 생각하세요? 모르는 게 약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래도 아는 게 힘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여기서 오대수는 모르는 게 약이다라는 걸 택했잖아요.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모르는 게 약일 수도 있겠다. <laughs> 음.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